자, 오늘은 그 라비퀸 떡볶이라고 그 뭐 라면처럼 끓여먹는 뭐 그런 떡볶이가 있더라고요. 거기서 협찬을 받았고 이제 떡볶이 끓여 먹어볼게요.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이게 아, 왜 이거 안 보이냐? 조명을 안 써도 안 보이네. 이게 이렇게 라면 스프 같이 이렇게 분말로 돼 있어요. 까볼까? 가루 가루 뭐 사골이냐? 뭘 많지 않는데요? 오, <clears throat> 이것도 보자. 이거 오리지널 맛하고 까르보나라. 요즘에 이렇게 스프로 스프같이 분말로 돼 있네요. 여기서 주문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음, 아이스박스 포장해서 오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음, 분말하고 떡하고 어묵. 이게 맛은 오리지널하고 매운맛도 있고 폭탄맛도 있고, 그리고 까르보나에서도 까르보나라 매운 거, 어, 뭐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. 협찬이요? 제 유튜브 보고 어, 카톡을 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 오리지널은 여기 이렇게 설명서도 있거든요. 오리지널은 한 물 칠백에 칠백 씨씨에 조리 시간은 좀 오래 걸리네. 음, 이게 팔 분에서 십 분, 이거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네. 떡 좀 넣자. 와! 튄 거 아니야?
근데 이거 떡 너무 많은 건가? 이게 모르겠어요. 육에서 팔 인분인가? 몇 인분인지 모르겠어요. 총. 또 물을, 불을 좀 낮추고. 여기서 순대도 있더라. 순대는 근데 오늘 안 먹는 걸로. 근데 까르보나라 이거 맛있을까? 천천히. 하늘 세상은 오면은 항상 어그로를 끄네. 응? 새끼야. 떡이 맛있다고. 이 떡이? 이게 밀떡이죠. 예, 요즘에 좀 다이어트 중이에요. 아. 다이어트 중입니다. 아, 또 나비님 어서 오시고요. 야채는 집에 있는 게 양파 하나 있는데 그냥 까기 귀찮아서 안 넣을게요. 야채나 뭐 이런 것들 넣어도 맛있긴 한데 야채 그냥 귀찮아요. 음. 야채는 구성품이 없죠. <clears throat> 야채는 구성품이 없습니다.
까르보나에 왜 오뎅 넣었냐고요? 내가 넣고 싶. 이게 제목에 보시지만 여기 제목이랑 여기 있잖아요. 라비퀸 떡볶이라고 네이버에서 치시면 나올 거예요. 오뎅 잘 나요. 이게 눌러붙지 않게 좀 저어줘야 돼. 가격은 제가 아, 그때 뭐 본 거 봤거든요. 뭐 얼마 안 하던데. 어, 몇천 원 하면은 뭐 요즘에 뭐 원 플러스 원 뭐 행사도 있는 것 같고. 요새 유행하는 떡이에요? 직접 사 드세요. 직접 사 드셔야지. 뭐 물론 뭐 저랑 뭐 이제 친한 분들이 이제 어, 방송하시는 분들이 이거 뭐 보내드려야지 이제 협찬해가지고 또 어, 방송에서 쓰시라고. 근데 떡볶이는 솔직히 웬만하면 맛있어요. 맛이 없을 리가 없어. 어? 고추장 뭐 고춧가루 해가지고 좀 음? 매콤하고 좀, 좀 단맛만 추가하면 맛이 없기 힘들어요, 떡볶이는. 근데 이게 편하잖아요. 이렇게 스프처럼 딱 놓고 뭐 내가 뭐 할 필요도 없고. <clears throat> 벌써 짜장 떡볶이? 그건 좀 밍밍해서 그렇지. 잠시만요. 좀 들어 먹을 그릇 좀.
여기다가 먹고 바로 버려야지. 오, 눌러붙겠다. 아유, 안 지워져도 안 돼. 붙지마. 내 떡. 나중에 설거지할 때 짜증난단 말이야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시어머님들 오셨어요? 음. 자, 여러분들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. 추천. 추천. 여러분들 화면 터치에 따봉 표시 추천. 이제 추천만 받고 먹겠습니다. 추천. 그리고 이제 음, 하단 좌측에 보시면 별 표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내가 이거 좀 아까 전에 설명한다고 못 줘서 그래. 근데 뭐 양념은 더 잘 배웠겠지? 자. <clears throat>